네, 안녕하세요. 사비 자연농원입니다. 오늘은 그 가을철에 나무를 식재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가을철 나무 식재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어제도 구독자분 중에 뭐 블루엔젤 문그로우 뭐 묘목 있냐 해가지고 이제 문의를 받았는데요. 그래서 이제 뭐 준비가 돼 있는지 이렇게 뭐 물어봤어요. 그래서 준비돼 있고 뭐 지금 식재를 뭐 해야 좋다, 뭐 가을철 식재해야 좋다고 해서 포트묘 이렇게 찾으신 분 있었는데, <clears throat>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블루엔젤이고요. 문그로우입니다. 블루엔젤 문그로우인데, 이런 포트 묘목 이런 가을에 식재하시면 안 돼요. 가을에 식재하시면 그 농사 내년에 망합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요, 가을에 식재가 뭐 좋다, 그러니까 뭐 빨리 식재를 해서 봄에 이제 뭐 활착이 돼 가지고 성장하는데 더 빠르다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그거는 좀 더 큰 나무를 기준을 했을 때 맞는 얘기고요. 이런 포트 묘목 같은 경우는 가을철에 식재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, 지금 식재를 해서 10월 말 11월 식재를 해서 얘네들이 지금 식재를 하면은 뭐 한 달, 두 달은 다 그대로 있을 겁니다. 두 달 있다가, 우리나라가 보통 한파가 1월 달에 오는데요. 그때 뭐 영하 15도 이상, 뭐 영하 20도 뭐 그런 식으로 추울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때 한파가 오면서 그 대지에, 그 토양에, 그러니까 얼었다, 뭐 낮에는 뭐 좀 햇빛 쨍쨍 뜨면은 좀 덥잖아요. 그러니까 밤부터 새벽까지 이게 막 얼었다가 낮에는 좀 더우니까 이 녹고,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 땅이 부피 팽창을 했다가 다시 줄었다가 팽창 줄었다 이렇게 하면서 반복을 하면서 얘네들이 이 땅속에 있던 그 12월 달까지는 그대로 있다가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얘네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렇게 할 거예요. 그러면서 <clears throat> 이 뿌리들이 이게 지표면으로 나오거든요. 그 뿌리가 공기에 노출이 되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이제 수분이라든가 그런 게 증발되면서 나무가 죽게 되는 현상이 오는 거죠. 이거는 진리입니다. 가을철 이런 묘목을 식재를 하지 않는다는 거, 그건 진리예요. 하지만 제 뒤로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여기 하우스가 이중 하우스인데요. 이런 하우스 안에서는 가능하죠. 왜? 얘네들이 땅속에서는 얼진 않거든요. 하우스 안에 이중 그 하우스 안에서 땅 안에는 얼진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해요. 제가 그 얼마 전에 구독자 1000명 뭐 되면 솔프레 나눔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큰 화분으로 하려고 하다가 이런 비닐 포트 있어요. 포트 20cm 정도 되는데요. 그 뚜껑이 이게 아니 입구가. 그래서 여기 담아서 이걸로 나눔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이거 하나 캐볼게요. 이 구멍이 크다 보니까 여기 망 있죠? 망으로 이렇게 한번 넣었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나 캤습니다. 이렇게 준비를 이렇게 화분에다 옮겨놨습니다. 옮겨놓고 제가 다시 한번 봐볼게요. 이 나무를 이 사이즈는 한 40 정도, 40 좀 넘은데, 이 나무를 노지에 그 식재하는 요령, 이 나무를 캐서 노지를 한번 옮겨 볼게요.
좀 더 크게 이렇게 캤는데요. 이거를 밖으로 한번 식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동할게요. 네, 이동을 했는데요. 여기 보이는 위치에 제가 식재를 할 겁니다. 그러면 이 화분, 이 분 크기보다 좀 더 여유 있게 그 자리를 파야겠죠. 이 상태에서 구덩이 속에 집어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여유 있던 그 공간을요, 그 아까 파서 올렸던 그 흙으로 메꿔주면 돼요. 볼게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보시면 이 분을 넣고 그 아까 여유 있던 공간에 흙으로 채워 넣었거든요. 흙을 채워 놓고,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이 흙을 이 무덤처럼 싸는 것보다 약간 좀 깊이가 있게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시잖아요. 안에 들어와 있는 게 그런 식으로 식재를 하셨다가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또 물입니다. 물을 반드시 줘야 돼요. 잠깐만요. 물을 흠뻑 주시면 돼요.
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물을 주는 의미가 얘네들한테 저렇게 기포가 올라오잖아요. 기포가 올라오는 건 뭐냐면은 공기가 빠지는 현상이죠. 물이 채워지고 공기가 빠지는 현상입니다. 이렇게 물을 주는 의미는 얘네들한테 이 식물이 물을 먹으라는 의미가 아니고요. 땅을 파서 다시 메꾸는 과정에서는 토양에 공극이 생깁니다. 그 공극을 이 물로써 메꿔주는 거죠. 흙이 점차 이렇게 가라앉게 하는 역할입니다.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아셨죠? 제일 중요한 게 물이에요. 반드시 물을 식재를 하고 나서 물집을 준 다음에 그 물집에 물을 채워 넣고 그 토양에 공극을 줄이는 과정, 이것만 기본적으로 지켜주시면 나무가 죽지 않고 죽지 않고 식재하는 요령입니다. 이번에는 그 뿌리가 이렇게 흙과 뿌리가 분리된 상태에서 식재하는 요령. 뭐 아까는 분을 달아서 식재했고요. 지금은 그 흙과 분리된 토리묘로 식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방금 캐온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약간 뿌리가 이렇게 돌돌 이렇게 말려 있는 게 보여요. 이것을 가지런히 정리를 해주시는 겁니다. 가지런히 정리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뿌리를 보면 유난히 긴 거, 유난히 굵은 가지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, 과감하게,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돼요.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잘랐다고 해서 얘가 죽는 게 아니거든요. 자, 한번 식재를 한번 해볼게요. 그 아까 구덩이 크기는 아까 그 흙 분다리 한 거보단 더 작아도 되겠죠. 이것만 들어갈 수 있으면 되니까.
이렇게 완성하고서요. 이따 물을 다시 한번 줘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충분하게 주고 완성을 했어요. 전에 그 터리묘로 막 식재를 하는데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뭐 있더라고요. 물론 화분에 있는 것이 식재할 때 보다 안전합니다. 근데 하지만 이 털이 이렇게 흙과 털어진 거 그렇게 식재한다고 해서 죽는 건 아니거든요. 관리만 잘 하시면 돼요. 일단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. 다 내년 봄에 이건 제가 결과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